아이씨, 뭐하다 이제 와. 계속 불렀는데.
던파하고 있었어.
아, 그 똥게임 갖다 버리고 빨리 빨리 들어와요.
아, 나 빠르네.
뭘 하러 올지 한번 두고 봅시다. 근데 나 화염 세팅은 이거밖에 안- 추적자밖에 안 했는데.
이 추적자 실화임?
그럴 수 있지. 그런 거 하는 거에 대해서.
근데 우리 지변 안 해요?
뭐라고요?
지변.
깜빡했네.
그니까. 아니, 우리 둘 중이라도 누구라도 할 줄 알았는데.
아, 근데 막 집에 생각도 안 했다.
씨발. 님, 여기 갔다가 아래쪽, 아래쪽 그 석검 갔다가 이제 그 밑에 있는 그거, 어, 성당 가면,
응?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님들 둘이 하고 내가 위에 그 이 층 보고 올게요.
어?
그 가디언 골렘 있으면.
응.
어, 가디언 골렘 있으면은 이 층에 박쥐가 있구나.
어, 성인 나왔어요?
네. 근데 내용 안 봤어요.
아야. 뭐 나옴?
이건 님 거다. 아, 진짜. 야! 뒤질래? 어, 일단 석검 찍고. 나 파란핑이에요. 그, 님 거 떴어요. 예. 네, 떴어, 떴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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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카리아의 휘검 지팡이. 그리고 성인은 쓸데가 없다. 예, 성인은 쓸모가 없다. 예, 성인은 쓰레기고.
아, 내가 싫어하는 애인데.
브라.
역수님! 마법사 죽는다, 아이고!
아니, 패리 좀 하자. 야, 가만히 서 있어, 씨.
어?
저만 뭐예요?
몰라.
지금이다!
어,
나 피가 없어요.
아, 그 피 줬어.
어우. 어, 얘 경주가 안 먹어, 씨. 어, 님한테 가는데?
아니, 이 슈퍼, 이 개새끼야!
<laughs> 님한테 가는데?
어! 야, 이 씨발 새끼, 진짜.
아, 얘네 진짜 세. 아. 아, 더 살아있구나.
이 개는 한 마리도, 어.
어, 살아있구나. 아니, 혼자 하면 힘들어.
오, 힘들었다, 힘들었어.
아이, 쓰레기들밖에 없네, 성인, 진짜.
그러니까요.
안 써.
어, 바로 옆에 갱도 있어요.
응, 갱도 가자. 아, 맞다. 니 혹시 그 근접무기 없으면, 제가 근접무기는 나오긴 했어요.
응.
불.
불? 나 불 있잖아.
아,
어지간히 좋은 거 아닌 이상은 웬만해서 안, 안 바꿀 거예요. 그러니까 레어 정도는 돼줘야 돼. 칠 레벨.
그렇구먼.
일단 여기 요 앞에 부르기, 요 앞에 부르기도 하고.
여기, 응. 요 앞에는 그거, 이 층은 없겠지?
뭐 보스 보고요.
아, 그 불승병이. 여긴 고정이. 불승병.
근데 이 층 가는 시간이 아까운 것 같아요, 보통. 이런, 이런 데는. 여기 성인 있으니까 성인도 보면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이건 벼락쳐 엘대 유성이다. <laughs>
어, 님 그거 내라.
아, 근데 쓰레기인데 이거.
아, 나 그래도 내라.
아, 예, 알았어요.
지팡이, 지팡이가 개꾸졌어.
벼락이기도 하고.
어? 이거는 나쁘지 않다.
음.
엘디 유성 뭐야? 근데 나 몰라. 엘디 유성.
그 본편 최종 보스 엘대 있잖아요.
어.
걔가 쓰는 필살기거든? 어디 찍었어?
아.
아, 성, 아, 성당 가자고?
어.
가도 될 것 같아요, 저건.
토, 토령 어떻게 할래?
저 성당, 교회부터 먼저 가자. 교회 가도 될 것 같아요, 저.
와!
저 멀리 교회 가자고 하는데, 예, 빨리 가야 될 거예요.
연락청. 아, 이거 그리고 스탯도 좋, 스탯도 좋네.
벼락?
마술기도 영창 속도 상승. 이것도 좋네.
어, 그건 몰랐네. 조향사? 조향사 정도면 빨리 할 수 있지. 이, 이 동유적 지금 잡고 있어, 지금.
어.
조향사면 조향사면 별거 없는데, 이제 옆에 있는 저 시종이 세. 시종이.
그 비밀 통로도 탐색해야 하지 않아요?
이리와 임마, 이리와 임마. 어디서 힐을
잡았어?
잡긴 잡았어요.
아, 죽었지.
개미통로. 아, 이거 먹을 시간 없겠다. 그냥 갑시다.
응. 여기 수면 아닌가? 수면이 왜 못 빼었는데?
백금의 사수. 이거 동상.
어. 아, 동상. 좀,
좀 가만히 있어라.
좀 진짜.
괜찮은데, 이거?
저 따라오세요. 아마 얘도 얘도 아는 것 같긴 한데. 아니다, 얘 모르네.
모르네.
예.
우리는 아는 줄 알았어요.
여기에요.
자, 상작강 님이에요? 아니면 내, 내 거요?
몰라?
내 건, 내 건듯?
별빛 조각. 단석. 아싸.
가자. 아, 내 거네, 내 거네, 내 거네.
저 빨간 핑.
너 설마 혼자 잡고 있는 거야?
승병이면 떡을 치지. 석검 열쇠. 쭉 일단.
이거. 템플.
이쪽이에요.
아, 네. 아, 여기 이 층이 없네, 여기는.
응, 없더라고. 성인 깠어요.
오케이. 아이, 씨발, 것. 뭐 나왔어요, 님?
아, 나는 쓰레기 별로 안 좋아서 떨궜어요. 공격시 에프피 회복인데 별로 너무 안 좋은 거라서. 이건 성취 가야겠는데? 우리 어차피 교회 두 개 먹었거든요. 교회.
어.
예, 굳이 굳이 교회 그거 교회 먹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 그 욕심 너무 크다, 세계는.
가서 강화도 해야 되고.
응. 일단 뒤 한번 클리어하죠, 우리.
가고 있어요.
방울사냥꾼만 아니면 돼, 우리는. 어, 그리고 여기 그거다. 그, 거인 아니, 트롤 아니.
아, 왕조의 망령이에요. 님 힐 있어요?
어, 없는데?
일단 해봅시다.
신, 응, 신성한 있긴 있음.
님 제발 딜 존나 해주세요.
하고 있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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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본다.
뒤 열심히 하고 있다, 나.
예, 어, 얘 왔다, 얘 왔다. 그래도 레벨 육 되니까 할만하다.
아? 이발 자꾸 쓰레기만 주네, 진짜.
아, 도가니가 아니다.
그, 그, 도가니 아니고 그거예요. 그, 땅이,
이거 파밍, 파밍할 시간, 파밍할 시간 없어서 없, 없겠네, 없겠네요.
응. 그니까 이거 일 차 가고 바로 그냥 하면 될 것 같아. 어? 설마? 아, 음, 괜찮.
스카라베야, 이리 와.
일단 쭉. 오, 좋은 거다. 아싸.
뭔데?
최대 에이치피 상승.
어.
예, 사비드.
어.
전혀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다. 뭐 나올까?
용철, 아, 진짜 오랜만이다.
용철대모.
어씨, 경지가 안 먹었어. 이거 한 번 더 피해야 돼 이거. 대폭발해요. 이리 와! 이거 그로이 먹여야 돼 이거.
근데 궁금한 게 있대. 얘 그 불속성 있잖아요? 아니 불내성 있잖아요?
그냥 물리대로 잡아야지. 떨어져요. 이리 와! 이렇게 그로기에 걸어줘서 얘 버프를 없애줘야 돼. 점프한다 이거. 안해. 어, 어, 피한 줄 알았는데. 한 번, 두 번, 그리고 찌르고. 그 애대 유성 안 쓰는 게 좋을 거예요. 그냥 엄청 구리거든.
그나마 이게 데미지가 잘 나와.
아니야, 딜이 안 나와 그거. 그 딜 안 나와요. 그 딜 하라고 만든 기적 아니에요.
그래?
예. <laughs> 웃기네 이거. 마무리.
아, 나 맷집 존나 존나 많네.
다 구려. 스킬 하나도 없어서.
와, 씨발 다 구려, 씨발. 오케이, 그러기.
이거 아니야? 야! 내놔! 아! <laughs>
아, 이 늦을 것 같아가지고 이 고멘.
아씨, 젠장.
얘 근데 그 칼 나는 지랄 안 하네. 오, 전설.
오, 전설이다. 어, 완전 개사기 떴네.
와, 개사기 떴네.
이게 뭐라고 생각해요? 하하하하. 적발 떴다.
왜 석권 갈 필요가 있나 이제?
성체를 우리가 지하를 이미 클리어했으니까 저 옥상 잡고 나면은 아마 석검 같은 거 먹을 여유가 있을 거예요. 근처에 석검 있으니까.
근데 응, 여기 근데 땅에는 기사여가지고
여기서 바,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여기 땅에는 기사여가지고
예, 그러니까 더 여유가 있지.
여기서 그래, 여기서 파밍해도 되지 않나?
아니, 파밍해도 여유가 있을 거란 말이야.
아, 아, 아. 하하, 중력 마법. 오, 호. 왜 나한테 지랄이세요 진짜.
한 마리 더 온다.
어우 씨발.
건방지게 말이야.
이 옆에도 또 왔는데요?
아, 그러게요. 한 마리 더 있네요. 좋았어. 어, 이거 아우, 타이밍 죽이네.
딱
갑시다. 가야지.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가자, 시공의 폭풍으로.
시공의 폭풍으로 다 안다. 아, 다, 다 왔다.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아, 이거 타이밍 여전히 모르겠다. 난 얘하고 칼리고가 제일 싫어. 와, 딜 보소. <laughs> 광속으로 삭제네. 씨. 자, 석검 먹고 할래? 아니면 어쩔래요?
그냥 바로 가자. 어차피 바로 가도 안 늦을 것 같아가지고. 와, 수비병 회복시 에프피 상승 게이득.
축하해요.
우리 이거 이 층 잡긴 잡았는데 딱 어디 잡았더라? 얘, 오, 오, 아,
아, 벽발 맛이 어떠냐? 와, 존나 세다 진짜. 씨.
에프피 최대치. Thank you, sir.
이제 다 돌아, 도달했네. 그 자기장.
음.
이거하고 섞으면 되겠다. 여차하면 그 교회도 어, 어, 아이고,
어, 깜짝아, 씨. 어, 너야.
족밥.
아, 얘 바닥 밟았다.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
추격.
<gasps> 우와, 개딸피.
하하.
어, 날 보고 있다. 날 보고 있다. 아야. 오씨, 나 죽었었네. 샹.
왜? 그래?
이거 이거 줘야지.
어, 씨발, 좋은 거 떴네.
내가 쓸 게 아니라서 다 아, 아쉽네요. 일단 일단 주워둘까?
삼 렙.
힐보소 씨. 아야. 앞잡하는 기력이 아깝다. 이게 훨씬 세가지고. 꽝.
저 쓰레기.
근처에 석검이 없네.
그러게. 그래 가자. 그러게. 이거
야, 활을 왜 쏘니? 활을 어디서 쏠라고 씨.
빨리 잡아야 할 것 같은데?
저 안쪽에 있었을 거야 아마. 나머지 한 마리가 여기 있네.
이건 나쁘지 않네. 오, 전설. 부활이라. 부활이 낫겠다. 나는. 갑시다, 팩트님.
응.
기도 차지 강화? 님 괜찮으시면 혹시 아 <laughs> 족발 때문에
아니야, 나 써야 돼요. 예.
갑시다.
우리 거인의 족, 어, 거인의 족발이 얼마나 세다고. 일단 이 페이지 나온 거 확실하고.
음. 오,
이제 돌진도 시작하려나?
설마.
하나 본데? 나다. 예, 나요.
자, 슬라이드 빔.
그리고 다음 마지막 돌진. 어, 딜 졸라 세게 들어간다. <laughs>
화염 맛을 봐라. 오!
아, 멀어. 그 솔라레이. 오, 오, 깜짝아. Oh my god.
오케이.
와, 딜 미쳤다. <laughs>
뭐 이제 합체라도 하니 니들?
자, 그래, 뭐 할 거니?
응?
봅시다.
어?
가만히.
어이 법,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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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야야야야야야.
어이 범부들, 니들 합체라도 할 거니? 응?
어? 뭐야? 뭐, 뭐, 뭐 안 하는데?
뭐야, 이 범부들은.
설마 새로운 체력바 세운 거 아니야?
에이, 아니야, 아니야. 범부들이야.
체력바 새로 세우겠는데? 봐! 이거 백 퍼센트예요. 탈퇴, 탈피, 탈피한다, 탈피. 얘 탈피한다.
덜... 어?
오오오오, 모, 모스, 모스라다.
누나? 누나? 누나?
모스라다.
누나?
뭐야, 부, 초월의 아니무스.
누나?
와, 저 개멋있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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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한다! 부활한다!
어, 씨발, 뭐야. 뭔데?
씨발, 부활한다!
부활한다.
어! 어!
<laughs> 이건 생각도 못했다.
씨발!
초월의 배 맡길게요.
네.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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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부활한다!
어, 얘 잡, 아, 씨, 잡겠다, 씨.
가라, 족발!
오케이, 그노스터. 아, 근데 얘 방, 근데 이, 그, 정가 이름이 포르티스네? 지금 알았다. 예, 정가 이름이 포니, 포니스네.
적발, 적발, 적발. 어, 됐다. 어, 얘, 님, 님, 얘 또, 얘 또 부활시킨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예, 떨어져.
얘 또 부활시킨다!
아니, 실화야?
뭐야? 어? 야, 얘, 얘, 수만, 뭐야? 다 페이지야?
어, 기생을 하는구나. 기생해서 부활하네. 오케이. 어, 부, 이거 부패 아니야? 아, 독이네. 뭐야? 와우. 잡기.
어, 어,
이 단 잡기. 아, 맞추기 진짜 힘드네. 근데 그노스터 어딨어요?
어?
그노스터 살아있다고 떠요, 지금.
그러게?
파란, 예, 파란 나방 살아있다고 떠는데 어, 어딘지 안 보여. 아니, 근데 딜 진짜 안 박힌다.
그렇다.
얘 피통 개 많아요. 어, 뭔데, 뭔데, 필사했습니다.
뭐야?
뭔데, 뭐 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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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오케이. 저 일단 굴러!
오케이.
일단 굴러!
오케이.
뭔 개지랄이야. 존나 딜해. 어, 그노스터 부활, 부활, 분열했다.
이 늑대한테 또 기생하는 것 같은데?
일단 그노스터 조작인데, 그러면.
오씨! 잡, 잡힐 뻔.
딥.
아니야, 나 일, 일단 그노스터 조져야 돼.
포트리스 부활. 포트리스 부활.
그노스터 빨리 조져야 돼. 오케이, 그노스터 일단 조졌어요. 제발 시체 남기지 마라, 부탁이다. 아, 남기네.
오, 어, 씨발.
어, 뭐 한다, 뭐 한다. 오! 어?
여기.
아씨, 그러기. 와, 이 포유도 데미지 세다. 네, 포유 데미지 세요. 어, 바닥에 자, 그 바닥에 폭발한 잔향 일으킨다. 어, 이거 진짜 개세네. 어? 딜찬, 딜타임, 딜타임, 딜타임?
짤.
아, 또 분열했어.
됐다.
그렇게 갑자기 딜 많이, 엄청 많이 들어갔네.
그 번개, 번개들.
아야, 아야, 아야. 오케이. 이번에 잡아야 돼, 우리. 이번, 아우, 왜 이렇게 멀어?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어, 뭐야. 기생할 때 피가 줄어든다, 얘. 기생하고, 기생하거나 나올 때 피가 줄어들어. 예. 오케이. 본체 노리자. 딜해주세요. 나이스!
어? 씨발.
아, 재밌었다, 방금.
그니까 와. 와, 참신하네. 참신한 충격이네. 와, 이거는.
아우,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초월의 빛 아니부스. 멋있다.
그 안에 있던 게 본체가 나오는 거였구나, 쟤들.
얘는 설정상 있잖아요. 그 멸종하는 거 막으려고 이제 머리를 졸라 굴렸거든, 얘들이.
어.
저 멸종하는 거 막으려고 서로, 그래서 서로 협동하는 거란 말이야.
네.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나온 게 이제 초월의 빛 아니부스 적은 거 봐.
아.
생존, 생존하려고 이제 나온 게 저거인 거지.
어. 와.
멋있었다. 좋았다, 방금.
그니까 와, 잘 만들었네.
멋있었다. 예.
씨.
예.
근데 보스 디자인도 진짜 이쁘긴 했어, 진짜.
보자. 최대 마나 상승, 공격 연속 시 마나 회복.
우와!
개사기네? 이거 완전 복수자, <laughs> 이거 완전 복수자 무기네. 아, 복수자 유물이네. 그래, 복수한테 이런, 이런 거 필요했어, 복수자는.
우와.
예, 복수한테 이런 거 필요, 이런 거 필요했어, 진짜로. 마나 회복하는 수단이 너무 없었어가지고.
음.